큐.
거울아, 거울아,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
왕비님도 아름답습니다.
지혜?
하지만 일곱 난장이들과 오두막집에 살고 있는 백살공주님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.
뭐야?
계세요.
누구세요?
지나가던 사과장수인데 물 한 모금만 얻어먹고 갈게요. 물 한 모금만 주세요.
네.
예쁜 아가씨.
네. 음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가씨가 지나가던 사과장수인 할머니한테 물을 줬으니 저도 선물을 하나 줄게요.
네.
이거는 맛있는 사과예요. 한번 먹어보세요.
<laughs> 드디어 백설공주를 처치했다. 우하하.
백설공주! 백설공주! 아니, 마녀가 준 독사과를 먹고 백설공주가 <laughs> 우리 백설공주를 살리려면 사랑의 키스밖에 없으니 사랑의 키스를 해야겠어. 음! 아니, 백설공주! 백설공주가 사라졌다! 와, 백설공주가 사라졌다!